요즘 한국에서 쇼펜하우어의 책이 다시 팔리고 있습니다. 책방에 가보면 쇼펜하우어의 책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고통에 관하여, 행복론, 쇼펜하우어 명언집까지 철학서가 아닌 베스트셀러 코너에서 그의 이름을 만납니다. 도대체 왜 지금 쇼펜하우어일까요? 오늘은 한국인이 쇼펜하우어를 다시 찾는 10가지 이유를 함께 생각해 보려 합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큰 힘이 됩니다. 시작합니다. 1. 고통 중심의 철학, 현실 감정과 맞닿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삶은 본질적으로 고통이다. 지금의 한국 사회도 비슷합니다. 불안, 경쟁, 피로. 이 고통스러운 현실 속에서 사람들은 희망이 아니라 이해를 원합니다. 2. 허무와 환멸, 욕망이 지친 시대. 무한 소비, 끊임없는 SNS 비교, 과도한 자기개발에 지친 사람들은 이제 묻습니다. 이게 정말 나를 위한 삶인가? 쇼펜하우어는 대답합니다. 욕망은 고통을 낳고 그 고통은 다시 욕망을 낳는다. 3. 긍정하지 않아도 되는 철학. 많은 철학과 자기개발서가 이렇게 말합니다. 긍정하라. 이겨라. 성장하라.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세상은 원래 고통스럽다. 그걸 인정하는 것부터 시작하자. 위로보다 더 큰 위안은 정직함일지 모릅니다. 4. 감정 소진 시대, 사유의 쉼터가 되다. 지식은 넘치지만 생각은 부족한 시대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빠르지 않습니다. 느리고 무겁고 조용합니다. 그래서 그의 문장은 오늘 우리의 정신을 쉬게 해줍니다. 5. 실존적 허무의 정면으로 답하다. 나는 왜 사는가? 이 고통은 언제 끝나는가? 이 질문 앞에 쇼펜하우어는 회피하지 않습니다. 정면에서 그것이 삶의 본질임을 말합니다. 그는 인생을 가르치기보다 함께 탄식하는 철학자입니다. 6. 철학의 대중화. 쉽게 읽히다. 과거엔 어려운 철학자였지만 이제는 해설서, 명언집, 요약본이 더 많은 사람들의 마음에 닿고 있습니다. 어려운 문장이 이젠 정리된 언어로 우리 삶 속에 들어옵니다. 7. 마음 돌봄의 시대, 고통을 수용하다. 요즘 유행하는 단어들, 비움, 내려놓기, 명상, 마음챙김. 쇼펜하우어는 고통을 없애려 하지 않습니다. 있는 그대로 인식하고 받아들이라고 말합니다. 이는 마음 돌봄 시대의 깊은 철학적 기반입니다. 8. 위로보다 더 깊은 공감. 쇼펜하우어는 슬픔, 질투, 외로움, 허무 같은 감정의 어두운 부분을 솔직하게 직면합니다. 그는 괜찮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저 함께 느끼고 사유할 뿐입니다. 9. 중년 이후 삶의 철학. 쇼펜하우어는 젊은 시절보다 인생의 중후반에 더 깊이 읽히는 철학자입니다.
그는 비워가는 삶, 예술적 관조, 고요한 노년의 지혜를 말합니다. 10. AI 시대 인간다움을 묻다. 정보는 AI가 주지만 고통, 감정, 예술, 연민은 인간만이 느낍니다. 쇼펜하우어는 그 인간다움의 진심에 닿습니다. 그의 철학은 기술을 뛰어넘어 왜 인간은 존재하는가를 다시 묻게 합니다. 여기까지 쇼펜하우어의 철학을 다시 읽는 10가지 이유를 살펴봤습니다. 앞으로 쇼펜하우어의 깊은 성찰을 하나하나씩 다시 읽어보는 시간을 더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사람들이 묻습니다. 왜 지금 쇼펜하우어인가? 그에 대한 대답은 이 한 문장일지도 모릅니다. 고통을 말해준 사람은 많지만 고통 속에 앉아준 철학자는 드물기 때문이다. 하루하루가 힘든 오늘 한 문장이라도 쇼펜하우어가 위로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혹시 지난날의 삶을 돌아보는 시간이 많아졌나요? 주직장에서 퇴직하거나 은퇴하면서 지난날의 인생을 돌아보니 후회와 번민이 내 가슴을 후려파면서 괴롭게 하나요? 마치 인생이 실패한 것 같고 나는 이렇게 마무리되나 라고 생각하면 자책감도 크게 들고 그러신가요? 이런 마음은 지극히 정상입니다. 오늘 여기 마음 아파하는 분들에게 쇼펜하우어가 위로의 말을 전합니다. 당신을 위로하는 쇼펜하우어의 말을 들어보세요.
당신은 인생을 되돌아보며 후회하고 번민하고 있군요. 그러나 제가 말하건대 당신의 삶은 결코 헛되지 않았습니다. 세상은 고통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욕망은 끊임없이 당신을 내몰았고 만족은 늘 짧았습니다. 당신은 원하는 것을 얻으면 지루해졌고 갖지 못한 것에 분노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잘 살아온 겁니다. 그것이 인간 삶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내가 말하는 고통은 저주가 아닙니다. 그것은 존재한다는 사실 그 자체의 징표입니다. 고통을 겪었다는 것은 당신이 깊이 살았다는 뜻이며 당신의 삶이 피상적이지 않았다는 증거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모든 욕망과 번민이 약해지는 이 시기에 당신은 존재 그 자체를 바라볼 수 있는 자리에 서 있습니다. 젊을 때는 누구나 달리고 쫓고 휘청입니다. 그러나 노년은 관조의 시간입니다. 예술, 음악, 자연, 침묵, 이 모든 것은 당신이 더 이상 쟁취하지 않아도 그 자체로 당신을 위로하는 세계입니다. 후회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견뎠고 살아냈으며 이제는 내려놓을 수 있는 자격을 얻은 사람입니다. 당신이 걸어온 길 전체가 바로 지금의 고요와 깊이로 이끈 것입니다. 그러니 말하십시오. 나는 충분히 살았노라고.
우리는 누구나 인생을 돌아보며 묻습니다. 내가 잘 살아온 걸까? 이 고생은 도대체 무슨 의미였을까? 이 질문 앞에서 쇼펜하우어는 그 어떤 철학자보다 정직하고 냉철하며 놀랍게도 깊은 연민을 지닌 답을 건넵니다.
삶은 본질적으로 고통이다. 하지만 그 고통이 바로 존재의 증거이며 고통을 인식하는 자만이 비로소 철학할 수 있다.
쇼펜하우어는 19세기 유럽 사회에서 당대 누구보다 비관적인 철학자였습니다. 그러나 그의 비관은 세상에 대한 포기가 아니라 가장 깊은 현실 감각이자 인간 이해였습니다. 그에 따르면 인간은 의지라는 맹목적 욕망의 힘에 의해 끊임없이 움직입니다. 의지는 생존을 넘어서 존재 그 자체를 끌고 가는 근원적인 에너지입니다. 그러나 이 의지는 채워질 수 없습니다. 어떤 욕망을 이뤄도 우리는 곧 지루해지고 다시 갈망하며 고통 속으로 돌아갑니다. 이 무한한 결핍의 굴레 속에서 인간은 고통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우리 삶의 핵심은 욕망이다. 욕망은 결핍이고 결핍은 고통이다. 따라서 살아있다는 것은 고통받는다는 것이다.
쇼펜하우어에 따르면 우리는 무언가를 원하기 때문에 고통받고 그것을 얻으면 또 다른 것을 갈망하며 끊임없는 불만족의 순환 속에 갇혀 살아갑니다. 그렇다면 쇼펜하우어는 단지 절망하라고 말하는 걸까요? 오히려 그는 이 고통의 구조를 이해하고 받아들이는 자에게 삶을 다시 바라볼 수 있는 통찰과 해방의 기회를 준다고 말합니다. 진실을 직시하는 자는 고통 속에서도 평온해질 수 있다. 그는 말합니다. 욕망의 굴레에서 잠시나마 벗어나는 길은 존재한다. 그것이 바로 예술, 철학, 사색, 자연, 그리고 침묵입니다. 쇼펜하우어에게 예술은 단순한 미적 대상이 아닙니다. 예술은 삶의 고통을 잠시 정지시키는 창문이며 고통을 관조할 수 있게 해주는 의지의 해방구입니다. 이 철학은 특히 노년기 삶을 관조하는 시기에 진가를 발휘합니다. 노년기야말로 이 철학이 가장 빛나는 시기입니다. 욕망은 약해지고 인생의 실체가 드러나며 생존이 아닌 성찰의 시간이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인생은 비극이지만 그것을 통찰하는 순간 우리는 그 비극을 고요히 바라볼 수 있게 된다.
당신이 지금 후회와 고독 속에 있다면 그것은 삶을 정직하게 통과한 자만이 얻는 선물입니다. 젊음은 늘 더 많이, 더 빨리를 외치지만 노년은 멈춰 서서 묻습니다. 내가 여기까지 온 이유는 무엇인가? 이 질문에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이 겪은 고통은 헛되지 않았다. 그것은 당신이 인간으로서 살아왔다는 증거이며 지금의 침묵과 고요는 바로 그 모든 것의 결실이다.
그는 살아남은 자의 철학을 합니다. 버티고 견디고 고통 속에서 여전히 질문하는 사람을 가장 인간다운 존재로 여깁니다. 우리는 종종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는 실패했다. 나는 아무것도 이뤄놓지 못했다. 지금 와서 후회만 남았다. 그러나 쇼펜하우어는 말합니다.
고통을 통과한 자는 더 이상 헛된 욕망에 흔들리지 않는다. 당신은 지금 더 깊고 조용한 삶의 국면에 도달했다. 이제는 외부의 평가보다 내면의 자유가 중요해지는 시간이다.
그는 삶을 포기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삶을 다르게 보라고 말합니다. 더는 움켜쥐려 하지 말고 내려놓고 바라보라고, 그곳에 진짜 자유와 평온이 숨어 있다고. 이제 당신이 혼자라고 느낄 때, 당신의 지난 삶이 무가치하다고 느낄 때 이 문장을 다시 떠올리시기 바랍니다. 당신의 고통은 헛되지 않았다. 당신은 진실에 가까워졌고 지금부터의 삶은 관조의 시간이다. 이 말이 당신의 오늘을 조금 덜 외롭게 해주기를 바랍니다. 쇼펜하우어의 철학이 당신의 마음에 조용히 닿기를 바랍니다.
행복은 고통이 없는 상태일 뿐이다. 욕망의 사슬을 끊는 순간 삶은 조용해진다. 산다는 것은 괴로운 일이다. 하지만 그렇기에 우리는 서로를 연민할 수 있다.
안녕하세요. 닥터 K의 열린 서재입니다. 산다는 것은 본질적으로 괴로운 것이다. 이 말에 고개를 끄덕이는 사람이 있을 겁니다. 어쩌면 여러분도 그렇게 느껴본 적 있지 않나요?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채워지지 않는 공허함, 소유에도 사라지는 만족감, 반복되는 일상과 피로 속에서 우리는 문득 이렇게 생각하곤 합니다. 도대체 왜 이렇게 살아야 하지? 오늘은 이 질문을 아주 깊이 그리고 직설적으로 들여다보려 합니다. 비관주의 철학자 아르투어 쇼펜하우어, 그의 사상 속에서 우리는 이 괴로운 삶을 어떻게 이해해야 하는지 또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지 함께 살펴봅니다. 1. 의지, 괴로움의 시작. 쇼펜하우어는 인간 존재의 본질을 의지라고 설명했습니다. 그 의지는 단순한 사고나 감정이 아니라 생명 그 자체에서 솟아나는 맹목적인 충동입니다. 우리는 살아가는 동안 끊임없이 무언가를 원합니다. 더 좋은 집, 더 많은 돈, 타인의 인정, 사랑, 젊음, 성공. 그 모든 욕망은 우리 안에 있는 의지의 작용입니다. 그는 말합니다.
우리의 삶은 욕망의 끊임없는 연쇄다. 욕망이 충족되면 곧 지루함이 오고 충족되지 않으면 고통이 따른다.
그러니까 삶은 본질적으로 고통과 지루함 사이를 오가는 진자운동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여기서 행복은 없다고 그는 단언합니다. 행복은 단지 고통이 없는 상태일 뿐 그 자체로는 실체가 없는 덧없는 착각이라는 거죠. 2. 삶은 왜 괴로운가? 쇼펜하우어는 아주 단순한 논리로 인간의 괴로움을 설명합니다. 욕망은 충족되지 않으면 고통입니다. 욕망이 충족되면 곧 지루함이 옵니다. 지루함은 다시 욕망을 만들어내고 그것은 또 고통입니다. 이 무한순환이 삶의 본질입니다. 그는 인간을 고통을 피하기 위해 살아가는 존재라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행복을 추구하는 인간의 모습은 불가능한 것을 추구하는 비극적 존재와 다르지 않다고 말합니다.
인간은 사막을 건너는 낙타와 같다. 물을 찾아 걷지만 물은 환상에 불과하다.
우리 삶의 괴로움은 단지 실패나 불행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존재 그 자체에서 비롯된다는 것, 이것이 쇼펜하우어 철학의 냉혹한 출발점입니다. 3. 쾌락도 고통이다. 현대인들은 이렇게 반박할지도 모릅니다. 그래도 즐거운 일도 있잖아. 여행, 맛있는 음식, 사랑, 예술. 하지만 쇼펜하우어는 이조차도 회의적으로 바라봅니다. 쾌락은 고통의 일시적 중단에 불과하며 쾌락 그 자체는 항상 결핍의 그림자를 동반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 배고플 때 먹는 음식은 쾌락이지만 그건 배고픔이라는 고통이 있어야만 가능한 일입니다. 결국 쾌락은 고통이라는 전제가 있어야만 존재할 수 있는 것이죠. 그는 이렇게 정리합니다.
삶이란 본질적으로 결핍의 상태이다. 쾌락은 결핍을 채울 때 잠깐 존재할 뿐이며 결핍이 사라지면 우리는 다시 지루함 속에서 고통받는다.
4. 그렇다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이쯤 되면 이런 생각이 들 겁니다. 그럼 우리는 그냥 괴로움을 감수하며 살아가야 하나요? 희망도 꿈도 없이 살아야 하나요? 쇼펜하우어는 단순히 비관만을 말한 것은 아닙니다. 그는 괴로운 삶을 어떻게 덜 고통스럽게 살 수 있을지를 제시합니다. 그의 해결책은 세 가지입니다. 1. 고요한 삶, 욕망의 절제. 쇼펜하우어는 욕망을 줄이는 삶을 강조합니다. 가지려 하지 말고 덜 바라고 덜 경쟁하라는 것이죠. 인생의 목표를 성취가 아닌 고요함으로 바꿔보라는 제안입니다.
행복은 무엇을 이루는 데 있지 않다. 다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평온 속에 있다.
2. 예술과 관조. 그는 예술을 통해 인간은 일시적으로 욕망에서 벗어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음악, 회화, 문학 등 미적 경험은 의지로부터 해방된 상태를 만들어줍니다.
예술은 우리를 삶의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유일한 창이다.
그는 특히 음악을 인간의 내면에 가장 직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예술로 보았습니다. 음악은 욕망이 아닌 순수한 감정의 흐름이기 때문에 그 순간만큼은 삶의 고통을 잊게 해준다는 거죠. 3. 연민과 윤리적 삶. 쇼펜하우어는 연민을 인간 윤리의 근본으로 봤습니다. 자신이 겪는 고통을 타인도 겪는다는 사실을 이해할 때 우리는 타인을 해치지 않고 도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타인의 고통을 느낄 수 있는 마음만이 인간다움을 가능케 한다.
결국 삶이 괴로운 것이 사실이라면 우리는 서로의 고통을 줄여주는 존재로 살아야 한다는 것이 그의 철학적 결론입니다. 5. 현대인이 쇼펜하우어를 다시 읽는 이유. 오늘날의 우리는 끊임없이 성과, 경쟁, 비교, 욕망 속에서 살아갑니다. 자기개발, SNS, 자산 증가, 자녀 성공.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의지를 끊임없이 자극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이 모든 것들이 우리의 고통을 더욱 심화시키고 있다는 사실도 부정하기 어렵습니다. 쇼펜하우어는 그것을 정확히 꿰뚫어 보았습니다. 그의 철학은 현실 도피가 아니라 냉철한 현실 직시입니다.
삶이 본래 고통이라면 우리는 그 고통을 줄이는 쪽으로 나아가야 한다.
바로 여기에 쇼펜하우어 철학의 치유적 지점이 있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삶이 괴롭다는 것을 인정하는 것. 그건 패배가 아니라 성숙의 시작입니다. 쇼펜하우어는 말했습니다.
살아있다는 것은 고통받는 일이다. 하지만 그 고통을 받아들이고 나만의 방식으로 고요를 찾아갈 수 있다면 그 삶은 이미 의미 있는 것이다.
오늘도 누군가는 고통 속에서 하루를 버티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고통은 당신이 잘못해서 생긴 것이 아닙니다. 살아있다는 것 자체가 원래 그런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당신은 이미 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닥터 K였습니다.